플딱아재.
초월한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상대는 개구리 할매 나오셨고요. 네, 농사 나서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짝 쳐맞아서 라인 당겨주면서, 예, 지가 알아서 열심히 미니언 때려주는 유형이네요.
파헤쳐서 안 배운 것들이
이러면은 굳이 라인을 땡기려고 안 해도 알아서 당겨지겠네요. 자, 제가 저거 상대로 저번에 살자 나서스 한번 해봤거든요. 얘 근데 이동기가 너무 사기라 가지고 쇠약을 걸어도 도망을 못 갑니다. 그래서 이제 overfarming 살자 나서스는 하면 안 된다.
슈리는 과거의 유물이다.
데이터를 제가 딱 쌓았고요. 예, 타워 끼고 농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베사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 백 핑 찍었다. 나 모른다. 난 모른다. 아, 바로 킬딸 쳐버리네요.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뭐, 예, 나서스를 한 게 죄지. 어. 나서스를 한 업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예, 그브가 위에서 안 싸워주면은 제일 좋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안고 가야지, 뭐.
아무 무기 없이 운명도
자, 그래도 뭐, 당장, 당장 돈 쓰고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첫 귀환 전까지는 아무 상관이 없고. 아! 먹어주고. 아, 미니언들 또 눈치 없이. 아, 미니언들이 자꾸만 이거 막타를 방해를 하네.
지켜보고 있었다.
자, 기발로 끝까지 버텨주면서 파밍해주면서, 자, 그런 깔짝깔짝 딜 정도는, 예, 도방으로 다 막아내면서 나중에 비스켓 빨아주면 아무 문제 없다. 살짝 빠져주면서. 아니, 공격을 하는데 쉴드 생기는 거 저런 거 좀 진짜 만들지 좀 마라 진짜. 공격을 하는데 쉴드가 왜 생겨 도대체. 응? 막을 거면은 그냥 어, 막기만 하던가. 하여튼 챔피언을 더럽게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고통을 받아야 돼요.
하늘은 죽은 별
이거는 제가 상대를 해보니까 약간 그 민첩한 크산테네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움직이면서 쉴드 생기고 깔짝깔짝 긁어대고. 음, 민첩한 약간 공격형 크산테다. 그렇다면 이제 크산테는 약간 방어형 암베사다. 한마디로 둘 다 예, 개사기 챔프다.
불의 심판을 말하는 영혼들이여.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나서스는 그에 반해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은 개쓰레기 챔프. 예, 등신같이 왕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개쓰레기 챔프다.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참 현란하기도 하네요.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자, 근데 그런 게 있습니다. 예, 백날 마우스 딸깍딸깍 눌러봤자 네 손만 아프다 이 자식아. 계속해서 파밍해주면서, 자, 여기까지 하고 집 한번 갔다 옵시다. 자, 보시면은 씨에스 거의 똑같죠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저는 그냥 설렁설렁 왔다 갔다가 그냥 마우스 한번 딸깍 요렇게 하는데 씨에스 서른두 개 먹었고, 쟤는 막 하루 종일 마우스 키보드 부서져라 누르는데, 예, 서른 개 정도 먹었고, 누가 더 효율적인지 생각해보면은 답이 나오죠. 예, 굳이 저런 짓거리를 할 필요가 없다. 자, 우리는 이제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뭐 Challenger 찍을 것도 아니고 금화 갈 것도 아니고 대충 이제 즐기면서 할 거기 때문에 지 손가락만 아프다.
저들을 죽
쉽고 센 챔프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선생님들. 자, 막 이제 챌린저급, 예, 최상위 플레이어들 플레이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물론 그런 생각 누구나 할 수 있죠. 하지만 점수를 올릴 거면은 예, 저 따위 어렵고 힘든 챔프를 하지 마시고 저같이 아주 편안하게 딸깍 요렇게 때리고 도망갈 수 있는, 예, 요런 나서스를 하셔야 된다.
지 않는다.
예, 막 아이언 형님들이 이제 요네, 야스오, 이렐리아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은 참 답답합니다. 그런 챔프만 안 하면 당신들은 이미 골드 이상이야. 어? 자, 바로 합류해 주면서 그런 요상한 어려운 챔프를 하니까 아이언인 겁니다, 선생님들.
무덤
어? 나서스를 하세요, 그냥. 얼마나 쉬워. 딸깍? 뭐 할 게 없잖아요. 자, 포지션 유지해 주면서 그부 형님이랑, 아, 이 도망도 잘 가네. 이 쇠약이 소용이 없다니까요. 리븐이나 이런 이동기 있는 애들은. 이거 봐. 지우 들어오고 싶을 땐 들어오고 나가고 싶을 땐 나가고. 이 치사하게 또 도망가는 거 봐. 대가리? 암베사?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와, 따 사이온 시체가 거의 극딜 놓고 가네. 완전 본전 뽑았네, 저 아저씨.
Double kill.
아, 나이스 샷. 어, 웬일로 우리 그브가 상대 그브처럼 하네요. 잠깐만.
Triple kill.
아, kiting nice shot. 너무 좋았고.
삶과 죽음
자, 올라가서 다시 농사 지읍시다.
영생이
자, 이제 궁 들어올 때까지 깔짝 사려주면서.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내 인내심 시험하려 들지 마시.
아니 딜이 왜 이래요 이거. 아, 또 끔찍한 혼종을 또 만들어놨네 이거. 아니 뭐 파닥파닥 몇 번 하니까 그냥 피가 반피가 날라가네. 암베사 간다. 제발 요번에는 당하지 말아줘라 제발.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
자, 미니언 때려가지고 체력 회복해주면서 자, 깔짝깔짝 반피 긁어봤자 농사 몇 번 지으면 풀피 되죠. 이제 어떤 면에서는 나서스가 더 사기일 수도 있다. 깔끔하게 대포 먹어주면서.
야위여,
어, 이거 봐. 쇠약을 걸어도 이동기가 있는 애들은 따라가질 못합니다 이거. 대가리? 어, 잠깐만, 죽겠는데 이거?
처치했습니다.
저거는 사람이 아니요. 어, 아무리 봐도 저거는 개구리요. 어, 사람이 저렇게 폴짝폴짝 뛰어댕길 수가 있나?
시대를 초월한다.
근데 진짜 라이엇도 이제는 끝물인갑다. 예, 진짜 쉬바나랑 똑같이 생겼네요. 뭐 레넥톤 같이 생기기도 했고. 아! 야, 이거 아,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자, 궁 켜주면서 그렇지! 어서 오고. 이걸 노렸다고 이 자식아. 살짝 빠져주면서. 아, 마나만 있었으면 잡는 건데. 아, 하필 마나가 없네요. 까비. 자, 좀만 버텨, 좀만. 대가리? 그렇지, 이 자식아. 컵대가리 없이 타워 안으로 기어들어오나요? 죽을라고. 자, 선생님들 보셨습니까? 아무리 키보드 마우스 부서지게 딸깍딸깍 눌러봤자 그냥 딸깍 한번 누르는 나서스가 훨씬 세다. 어? 보셨잖아. 자, 진짜 자신의 피지컬을 맹신하면서 예, 저런 어렵고 힘든 챔프 하지 마시고요. 예, 나서스 하십시오. 예, 당신의 마우스와 키보드 수명까지 지켜주는 예, 그런 아름다운 챔프다. 당신이 페이커 초비가 아니면은 이런 거 하지 마. 그냥 피곤해. 응? 나서스로 갑시다. 나서스 말파이트 좋잖아. 그냥 어? 대충 그냥 설렁설렁 움직이다 그냥 Q 한번 딸깍 해주면은 그냥 데미지가 그냥 아주 그냥 상대가 좋아 죽는데 뭐 하려고 손목 아프게 그냥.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아우, 저 경박스러운 움직임 보소. 대가리. 자, 요렇게 한 번씩 묵직하게 한 방. 묵직하게. 아, 근데 너무 많이 달잖아 진짜.
자, 미니언 먹으면서 체력 회복.
비리를 위한 것이 아니다.
그렇지. 그부행님 어서오고. 대가리. 자, 또 한번 파닥파닥 거려 보시던가. 대가리. 바로 블루투스 뚝배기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그부행님의 따봉까지 받아주면서, 이게 바로 나섰습니다, 선생님들.
수백 년 지켜
자, 상대 암베사 손목 관절 나가면서 라인전 개같이 처발린다. 어? 초반에 일 킬 먹고 와도 아무 개뿔 소용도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나서스 하십시오. 궁 없을 때에는 무조건 사려야 됩니다. 이게 또 이렇게 솔킬 한번 따고 나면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괜히 한번 깝치고 싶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킬 내주면은 그냥 바로 망하는 겁니다.
가깝구나.
그래서 이제 솔킬을 땄더라도 살짝 릴렉스를 하면서, 아, 또 미드 내려갔네. 자, 요거는 빨리 밉시다.
전설의 출현.
자, 요럴 때 이제 나 혼자 그냥 편하게 아무 생각 없이 라인 당기면서 먹고 있으면은 우리 예, 미드 형님한테 혼납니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는 이 대 일로 이 개고생하고 있는데 저 새끼는 그냥 라인 댕겨가지고 그냥 아주 평화롭네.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이제 나서스는 팀원에게 진짜 민폐가 되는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last fever time 너무 좋고, 자, Q cool time이 말이 안 되게 짧아졌고,
킬.
오든 말든 타워골드 다 뜯어 먹어주면서, 그렇지, 네 칸 너무 달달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팔자 완전히 고쳤네요. 요네 형님 덕분에. 나이스 샷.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도망가는 모습 보이시죠? 그 초반에 그 팔딱팔딱거리던 기세는 안중에도 없고, 잠깐만요. 슬로우 걸어주면서 대가리. 자, 딱 달라붙어서 움직이지 마. 딜 로스 생겨. 그렇지. 바로 말뚝딜 박아주면서.
무덤으로
자, 우리 구독자 형님들 중에 본인이 삼십오 세 이상이다. 예, 절대 싸움할 때 무빙 치지 않습니다. 딜 로스 생깁니다. 우리는 이제 젊은 친구들과는 달리 에이밍이 좋지 않기 때문에 딜 로스 생겨.
파괴되었습니다.
움직이지 마. 그냥 말뚝딜 박아. 그게 딜 로스 제로야. 슬로우 걸어서 어시 묻혀주면서. 용가자, 용가자 이거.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용이 더 고value 아닌가? 자, 일단은 그러면 저는 용에서 망을 봅시다. 마오카이 어서 오고. 자, jungling 옆에서 깔짝거리면서 방해해주면서.
그릇된 약속
아, 뭐야! 전령 뺏겼어? 아, 그런, 아, 뭐야, 이거.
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뭐야, 이거. 이제 시작인데.